스타렉스 십칠 년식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, 리무진 천장이 올라가 있습니다. 하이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어닝은 자동과 수동이 같이 동시에 되는 거고, 또 신발장까지 있네요. 그리고 수전도 있습니다. 수전은, 어, 싫다 그러면, 어, 뺄 수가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냉장고라든가 전자레인지 대형, 어, 냉장고는 백 리터입니다. 백 리터이고 인산철 육백 들어갔고 알터부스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꼭 필요한, 여름에는 무조건 필요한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. 알터부스터, 무시동 히터, 그 다음에 벙커라든가 상부장. 이게 하이 루프 리무진이라 가능한 거죠. 엄청난 수납 공간입니다. 여기도 오픈하면, 어, 사 단 수납 공간이 숨겨져 있고요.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사이드 수납장이라든가 보조 발판, 앞에 수전이 없다면 엄청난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낚싯대도 들어갈 수 있는 엄청난 긴 수납 공간, 그 옆에도 수납 공간, 외부 테이블, 그 다음에 내부 테이블, 티 테이블, 그 다음에 수납 공간, honeycomb 블라인드로 아, 암막을 대신해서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백이십 볼트, 십이 볼트, 유에스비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뒤쪽, 앞쪽 다 해 놓으셨네요. 네, 이렇게 돼야죠. 여기는 작은 수납 공간, 네, 그 앞에는 전기실이죠. 지금 이 여기에는, 어, 요걸 닫고 외부 테이블을 닫고 이 문을 열게 되면 열게 되면 엄청난 긴 수납장. 엄청나죠? 엄청난데 요걸 열면은, 네, 차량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식탁이 또 따로 이렇게 분리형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외부 테이블, 티 테이블, 그 다음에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식탁 해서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을 지금 삼천오백만 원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어, 원하시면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나무는 편백나무입니다.